안녕하세요, 윤니예요. 오늘은 제가 짜잔! 방울토마토 기르기 세트를 한번 조립해 볼 건데요. 그럼 시작해 볼까요? 고고! 자, 먼저 방울토마토 기르기 세트를 열어보면 이게 흙이 있고 말랑말랑 흙이 있고, 그리고 이거는 비료, 그리고 이거는 씨, 방울토마토 씨예요. 그리고 어, 화분! 화분이 저번에는 제가 키웠던 저번에 키웠던 그 있는데 그거는 노란색이었는데 이거는 빨간색이네요. 참 신기하죠? 이거는 잘 못하겠어, 못하겠어서 저희 마마에게 도움을 요청하도록 하겠습니다. 마마님 도와주세요.
꽂아진 것 같은데?
아니, 틈 사이가 없어야 됩니다.
그냥 들고 있어 보세요.
네. <laughs>
네, 저희 오빠가 도와드리는 겁니다. 역시 헐크 오빠.
됐다.
네, 감사합니다. 자, 이제
설명서 읽으셔야죠.
어, 설명서가
그 책이 있잖아, 책.
거기 있네.
네?
네.
주의. 네. 자, 먼저 그러면 여기 옮기고 흙을 뿌려야 되는데 돌이 있으면 좋은데. 돌. 마마님 돌 없어요?
네.
돌.
일단 이거부터 끼시죠, 이거부터.
됐다! 짠! 이쁘죠? 이제 흙을 넣어야 되는데 음, 흙이 벌써부터 떴네? 구멍 뚫려 있어서 그런가?
흙을 집어넣으면서 뭐 그게 했겠지.
자, 넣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자, 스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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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스톱.
네.
들고 있어봐요. 그렇게 넣으면 안 되죠. 이거, 이거는 여기 바닥에 쏟으면은 완벽한 방송 사고이기 때문에 신발장 가서 해야 돼요.
오, 센스쟁이. 자, 제가 불을 켜겠습니다.
자, 제가 하겠습니다. 들어주. 아, 제가 할래요.
아니, 쏟아요, 쏟아.
아, 제가 하겠습니다.
밭, 흙받침대나 가져오세요.
아, 저 할래요.
흙받침대나 가져오세요.
아, 저 할 거예요. 잠시만요.
흙판치, 흙받침대나 가져오시라고요.
아, 저 할 거예요. 저 신발 신을 거예요.
흙받침대 가져오시라고. 신발 신.
왜 제가 해야 되냐고요.
안 해요.
아, 진짜.
비료랑은 언제 넣어? 이거 가져가잖아, 씨앗이랑.
씨 줘.
비료는?
비료는 나중에.
흙 속에 섞는 거 아니야?
비료 먼저 섞어야 되나요?
비히히히. 아니요. 비료는 나중에 씨 싹 트고 해도 되는데 비료 안 넣어도 돼요.
네. 가졌어요.
이거를 여기 위에다 받치고.
알겠습니다. 씨앗 넣겠습니다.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그렇게 하면 안 되죠. 일단 흙을 주물러야 돼요.
어, 주물렀는데요?
아이, 들고 있어봐요.
주물러주세요. 얼굴을 공개하겠습니까?
아니요.
네.
찍지 마세요. 당신의 얼굴만 찍고 있어요.
어차피 유튜브 하시잖아요.
어, 얼굴, 얼굴 공개 안 했어요.
아, 정말요? 저도 나중에 하려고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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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몰래.
이미 했잖아요.
저 공개했구나.
자, 이렇게 해서 아직 아직 흙을 이렇게 슬슬슬슬 처음에 이렇게 이렇게 막 푹 이렇게 해야 돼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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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처음에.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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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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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아니, 제가 할게요. 제가 할게요.
그 다음에 이거를
들어주세요.
너무 확, 이제 슬슬슬 부어야 돼요. 잘 오므려서 해요. 쏟잖아. 아, 줘봐요. 진짜 이거 들고 있어요. 들고. 에이, 거꾸로 찍잖아요 지금.
응.
반대로 찍으라고. 이제 이쯤 흙을 이 정도 남겨두고, 그 다음에 잠깐만요. 일회용 숟가락으로 눌러줘야 돼요.
<laughs> 찍었지나? 돌려.
일회용 수저로 꾹꾹 눌러줘야 돼요.
네. 아, 정말요? 근데 한 손가락으로 푹 퍼야 되잖아요. 이제 제가 할게요. 저 이제 할 수 있어요.
아니에요. 아니에요. 여기
아니에요. 이제 할 수 있어요. 가서 영상이나 찍으세요. 좀.
여기다가 한 개, 여기다가 한 개, 여기다가 한 개, 여기다가 한 개.
네, 씨는 제가 부, 하나, 하나씩 할게요.
영화 보세요. 해줘.
아, 잘못 봤다.
아, 제가 할게요.
아니, 잘못 봤다고.
아, 제가 할게요.
아예 그림자 생기잖아요. 잘 찍어요.
아, 제가 한다고요, 진짜.
윤이 거잖아.
여기 한 개, 여기 한 개, 여기 한 개.
아, 제 거잖아요. 아, 진짜.
용아야.
두 개씩 넣어요. 두 개씩 이제.
저,
찍어줘.
씨앗을 두 개씩 넣어요, 이제.
두 개씩이요?
네, 두 개씩이요.
하나씩 넣는 거 아니에요?
두 개씩 넣어요. 아, 아니다. 그냥 한 개씩 넣어야 구멍 하나 더 뚫어줄 테니까.
흔들리네요, 카메라.
하나 넣었죠?
네.
그리고 여기 네 개 들어있어야죠? 그쵸?
전 몰라요.
아, 아니야?
아, 들고 있어봐요. 답답하네.
아니야.
여기. 이제 물 줘야 돼요.
물! 물 갖고 오세요.
전 몰라요.
물 갖고 오세요. 그, 그 저희 엄마 화장품 있는데, 아니, 아니. 색, 그 빨간색 통이 있을 거예요. 진짜. 맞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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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다.
네, 제가 줄게요.
아니.
아, 왜요?
아니 지금 아래 돌이 없어요.
아,
그래서 살살살 뿌려야 돼요. 이거 안 되겠는데.
일단 여기에 있는 흙 좀 뺍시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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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받침 없어요. 이제 제가 뿌릴래요. 왜 저 안 뿌리게 해주냐고요. 제 거입니다, 이거. 네? 결국엔 오빠가 다 하잖아요.
어쩌라고요. 됐어요.
여기 안 뿌렸잖아.
여기에 씨를 안 넣었어요. 됐죠?
그래도 뿌려야지.
알아서 해라. 죽이든 말든.
찍어줘야지.
이건 일단 방송의 개념부터 다 알고 해야 돼.
음, 자, 수저로 됐습니다. 자, 오늘은 제가 좀 심었는데 좀 기분이 안 좋아요. 오빠만 다 했잖아. 아, 진짜 짜증나. 자, 그러면 다음 시간에 또 재밌는 영상 다시 돌아와요. 안녕. 아, 여러분, 제가 이걸 까먹었네요. 제가 만약에 시, 새, 새싹이 나오면은 제가 영상을 다시 찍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안녕. 안녕.